대한항공의 차세대 항공기인 A380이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LA 인천 노선의 운항을 시작했습니다. 전영훈 기자가 A380 내부를 직접 둘러봤습니다.
대한항공의 차세대 항공기 A380이 LA 국제공항 활주로에 첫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취항을 축하하는 소방차들의 물세례와 함께 A380의 웅장한 기체는 좌중을 압도합니다. 최첨단 여객기 A380은 뉴욕에 이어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LA 인천 노선의 취항을 시작했습니다.
가장 교민사회가 많은 그 미국에서 LA 시티에 운항한다는 점에서 큰 의의가 있겠습니다. 추후에 A380 항공기가 더 추가로 도입이 되면은 LA 노선에 가장 먼저 투입할 계획입니다.
내년 전용 탑승 게이트가 완공되면 더 많은 승객들이 보다 편리하게 A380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The new Bradley West construction, which will be yielding 18 new gates, 9 of them specifically for the aircraft that Korean Airlines is bringing in today, the new A380.
2층 전체가 퍼스트 클래스와 비즈니스 클래스로 다른 기종에 비해 훨씬 쾌적한 여행 환경으로 꾸며졌습니다. 현재 운항 중인 A380 기종 가운데 가장 적은 307석의 일반석을 장착해 좌석 간의 공간도 한층 넓어졌습니다. 오늘부터 주 3회 LA와 인천을 오가게 된 대한항공 A380은 오는 11월부터는 편수를 늘려 매일 운행될 예정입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